높고 높은 하늘이라 말들 하지만 박준. 혼자 사는 사람과 같이 살던 사람과 사람이 그렇게 살면 못 쓴다 하던 사람과 죽지 말고 살았어야 하는 사람과 사랑으로 만났어야 했던 사람과 삶을 속인 사람과 살며 마주하지 않았어도 좋았을 사람과 나를 보고 그냥 살라고 했던 사람과 삶에 속은 사람과 천천히 후회하며 살라던 사람과 미안하지만 이제 이렇게는 살지 않겠다던 사람과 같이 살아도 끝내 모를 사람까지 모두 말없이 올려다볼 시월의 가을 하늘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죽지 말고 살았어야 하는 사람이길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 시인의 말, 박준. 다음 길은 얼마나 멀까? 벗들은 여전히 나를 견디어 줄까? 길섭 드리워진 그늘마다 다시 짙을까? 눈도 한 번 감지 못하고 담아두어야 하는 것들이 나를 너에게 데려다 줄까? 이천이십오 년 봄, 박준의 말.